안녕하세요. 코인 생존기의 차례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할게요. 갑자기 아침에 거의 한 6시부터 해서 급격하게 좀 시장이 떨어졌어요. 원래 지난 월요일 영상에서 이게 월요일 날에도 좀 아침 영상 일찍 찍다 보니까 살짝 보수적으로 얘기하면서 신고점에 대한 가능성은 장기적으로 있으나 단기적으로 올라갈 확률도 있는데 내려갈 때는 또 이렇게 될 거다 해서 61.3에서 7K 사이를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거보다 훨씬 더 떨어져서 58K까지 떨어지긴 했어요. 여기까지는 예상을 솔직히 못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베이스에서 이렇게 이번 하락에 매수를 굉장히 대량으로 했고, 이번 매도는 거의 거래소로 보면은 바이낸스에 주체적으로 매도가 일어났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사실 이런 하락에 이만큼 매수 볼륨이 나오는 건 거의 기관 매수가 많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늘 영상에서 이제 영상 제목을 아마 설정을 저희가 했는데, 저희 영상 제목이 <laughs> 저희 유튜브의 댓글을 보고 사든가 말든가 코인하면 된다. 사실 좀 조심스러운 얘기고, 이 아이디어는 정확히 말하면 제가 낸 건 아니지만 제가 목소리로 녹음을 하다 보니까 욕은 또 제가 먹겠죠. 근데 이제 저희 유튜브가 요새 쇼츠도 올리고 이렇게 월수금 영상도 올리고 또 화목의 비트님도 올리고 하는데, 쇼츠도 마찬가지고 영상도 마찬가지고 영상에서 이제 장세가 좋을 거라는 얘기를 하든가 할 때 혹은 떨어진다고 하든가 이제 반대로 이제 그걸 보면서 댓글에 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잘하든 못하든 원래 어디 가나 욕하시는 분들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니네가 오른다고 했으니까 떨어지겠네, 에휴 코인을 믿냐 이런 댓글이 좀 많을 때가 있어요. 특히 최근에 이제 쇼츠 영상에 유시민 씨의 이제 유시민 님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분 영상을 올렸는데 그분의 잘잘못을 떠나서 인터뷰 내용을 딴 걸 올렸는데 그 인터뷰 내용 가지고 이제 비트코인 그걸 믿냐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사시면 됩니다. 아직도 멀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이건 데자뷰라고 생각해서 가져온 차트인데 약간 저점과 상승을 할 때 이러한 수렴의 형태가 보여지고 4시간에서 수렴하다가 하단부를 찍거나 살짝 하단부를 꼬리로 내려와서 휩써주고 반등하거나 이러한 상황들이 있는데, 이때 이후의 장세는 항상 좋았다. 근데 지금이 약간 그러한 장세가 좀 비슷하다. 위로는 휩써주고 아래로도 휩써주고 그러니까 위아래 다 터는 그런 무빙이 현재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사실 어제 이제 새벽에 1시 반에 있었던 일이라 사실 하락은 거의 6시경에 시작이 됐기 때문에 영향을 미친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비트코인 광산 회사 중에 이런 회사가 있는데 최대 1억 달러의 부채와 재정적 어려움의 이유로 챕터 11에 파산 신청을 제기했다. 재밌는 게 5월 달부터 capitulation이 떴던 것 같은데 capitu가 뜬 시간이 많이 지난 현재에서야 파산 신청을 했다는 게 채굴 회사들도 사실 capitulation이 떴다고 바로 망하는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좀 힘들고 버티다가 버티다가 나중에 이제 파산 신청했구나 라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보시면 청산맵이었는데요. 청산맵을 이제 12시간 단위, 주 단위, 뭐 월 단위 이렇게 보면은 계속 맵이 좀 더 다른 모양이 나와요. 근데 24시간으로 했을 때 어제 기준에서는 63K 위에랑 아래까지가 이제 청산될 물량이 많았다. 근데 이것도 월 단위로 끊어서 보면 60K의 청산이 많았거든요. 위에 70K도 청산이 많고 엄청나게. 근데 어쨌든 단기적 청산맵을 아래로 후루룩 하면서 이제 청산된 이제 롱이 굉장히 많아요. 바이비트만 보더라도 제가 알기로 10,000비트 정도가 청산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롱 물량, 사실 반등이 이렇게 V자로 나아가는 와중에 지속적으로 상승을 보는 것도 맞지만 어떻게 보면 참 시장이 어려운 게 one way로 갈 때가 있고 one way로 안 갈 때가 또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one way로 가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차트 보면서 더 얘기를 하도록 하고 이 부분은 일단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청산맵이 사실 노란색으로 쳐져 있으면 거의 그쪽 방향으로 가긴 가더라고요. 시간의 문제이지. 이거를 조금 더 크게 보면은 이제 아까 24시간에서는 이렇게 63K 위에 있었는데 이걸 다시 아마 이게 일주일치인가 그럴 거예요. 61K 언저리까지 좀 청산이 많았는데 원래 저희가 봤던 건 61.3에서 7K 사이였는데 거의 일맥상통했죠. 근데 지금 가격은 이 아래로 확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 청산될 물량들이 되게 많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위에 청산 물량들이 아직 남아있는 거는 또 이것도 청산을 시키러 올라가면 좋겠죠. 그 와중에 어제 밤에 있었던 뉴스는 이제 나스닥, 미국 증권거래소 나스닥에서 비트코인 지수 옵션에 대한, 그러니까 옵션, 비트코인의 지수, 비트코인을 추종하는 지수에 대한 옵션을 말하는 그런 이제 선물은 거래가 되지만 옵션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옵션에 대한 상장을 좀 추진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러시아는 이제 다음 주부터 국제거래 암호화폐를 사용하기 시작한다. 예, 픽스 되는데 내용이 9월 1일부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9월 1일이 우리나라 시간인지 미국 시간인지 러시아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9월 1일부터 러시아는 암호화폐로 이제 무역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 볼게요. 네, 차트를 보면 뭐 다시 복귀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8월 5일 날 하락이 있었죠. 이게 엔캐리 트레이드 때문에 8월 5일 날 하락이 있었는데, 이날 영상을 저희가 준비하면서 이제 영상에서 남겼던 말은 최장 두 달 정도의 구간 횡보가 있을 수 있다. 사실 근데 그 구간이라는 거는 원래 이제 예측했던 구간은 거의 이러한 구간 횡보의 두 달 정도를 예측을 했습니다. 혹은 한 요 정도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반등이 생각보다 빨리 나와서 중간에 내용을 저희가 수정을 했죠. 요 반등을 보면서 이제 뭐 안일하게 생각할 수는 없으나 우리가 어쨌든 생각보다 빠른 반등이 있어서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얘기를 했고, 이때 이제 그 미국 금리 얘기가 잭슨홀 미팅에서 나오면서 좀 반전을 이어가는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생각보다 빠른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얘기를 했었고, 실제로 이제 지난 금요일에 영상을 찍을 때 생각보다 빠른 반등이 나올 거라고 했고, 그때 이제 나온 결과값이 이거였습니다. 이거였는데 위에서 횡보를 했었고, 사실 어제 음봉이 시간대로 보면은 지금 큰 음봉, 그러니까 5시부터 5시, 6시, 7시 이렇게 박힌 거네, 3시간 동안.
그래서 원래 이거를 4시간이나 일봉으로 봤을 때는 요 정도의 움직임이었고, 저희가 월요일날 영상을 찍을 때만 해도 61.3에서 7K, 그러니까 이 빨간색 정도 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선 정도에서 반등을 할 걸로 기대를 했었으나 생각보다 음봉이 깊게 박히면서 결국 이 하단 검은색 선까지 닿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단선을 하나의 지지선으로 보고 있고 위에를 저항선으로 보고 있어서 현재 저희는 이 채널 안에 있는 모습인데, 결과적으로 한 번 더 살짝 떨어진다면 58.45K 정도에서 반등을 해주는 게 이상적이고, 아마 완전 처음 이 하락 때 얘기했던 것처럼 일봉으로 다시 보고 우리가 정말 약간 횡보의 기간이 길다라는 가정을 하게 된다면 적어도 요 구간, 자, 가로줄로 볼게요. 가로줄로 보면 여기와 이제 여기 구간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없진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이게 참 매매라는 게 어려운 게 아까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원웨이냐 아니면 이제 횡보나 저항을 지속적으로 받냐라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보면은 작년 8월 같은 경우도 이렇게 떨어졌어요. 작년 8월 17일에도 이렇게 큰 하락이 여기서부터 나왔었고, 그 다음에 아까 저희가 이제 박스권 횡보한 것처럼 두 달이 박스권을 횡보를 했는데 이러한 박스 횡보를 했습니다. 사실 결국 이 선, 요 하락 전에 가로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구간을 넘지 못한 상태에서 하락 하단에 갇혀서 8월 17일부터 10월 15일이니까 딱 두 달이죠. 두 달 동안 갇혀 있다가 올라갈 때 여기서부터 지속적으로 그냥 one way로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올라갈 때 보면은 지나서야 보면 아, 당연히 여기서 왜 안 샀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때 보면 사실 이 구간에서 이만큼을 횡보를 했기 때문에 매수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는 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 채널 자체가 뭐 저희 멤버십은 단기적으로 대응을 좀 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 유튜브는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러한 상황들을 지속적으로 받고 뭐 저희가 유튜브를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좀 장기적으로 얘기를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반대로 이제 FTX 빔이 나왔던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직전 횡보 구간의 여기 구간, 이러한 가로 매물대 구간 있죠. 여기랑 여기 구간을 놓고 보면 우리는 FTX 사태 터진 11월 8일부터 여기 상승 직전인 1월 10일까지, 이것도 거의 딱 두 달이죠. 두 달 좀 넘는 구간인데 요렇게 박스에 좀 갇혀 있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죠? 이렇게 있었는데 결국 이 하단선, 요 횡보했던 구간 가로 라인을 넘어서면서부터 요것도 one way로 거의 올라왔어요. 올라가다가 이제 은행이 실리콘밸리 뱅크 은행이 망하면서 이슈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를 미국 정부 차원에서 이제 연준과 재무부에서 지원하겠다고 하고, 재무부죠. 지원하겠다 하고 바로 이제 반등하는 그러한 모습이었는데, 따라서 지금도 사실 굉장히 one way로 갈 수도 있으나 어쨌든 현재 구간에서 횡보가 좀 길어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게 저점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검은색 선에서 지지가 일어나는 게 베스트인 것 같고, 그렇다면 다시 반등을 금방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65K까지의 호가창 자체가 굉장히 얇아요. 그 말은 사실 그러한 지금 현재와 같은 상황들 꽤 많이 봤었는데, 요 구간에서도 사실 일봉상의 반등이 이렇게 세게 나왔잖아요. 요때도 호가창이 아예 없었어요. 그래서 반등이 세게 나왔었고, 항상 이제 하락 뒤에 반등이 세게 나올 때는 호가창이 얇았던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반등을 할 수도 있다라는 가정으로 일단 보고 있는데, 반등을 한다면 좀 빨리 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고, 늦어봤자 8월 5일부터 아까 본 것처럼 두 달이면 10월 5일까지입니다. 벌써 한 달 갔고 나머지 한 달을 좀 버텨야 된다. 한 달 일주일 정도를 좀 고생을 하면 결국에는 추가 상승을 하고 원웨이로 올라가는 그러한 장세가 기다려진다. 항상 뭐 4분기엔 좋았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마음이 좀 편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전달 드리면서 언제 사냐 언제 파냐에 대한 문제는 유튜브 댓글 보고 여러분 댓글에 욕이 많이 달리면 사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렇게 얘기 드릴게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